이제는 조건부 확률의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이것을 우리가 풀어보면 P 분모가 B의 여집합이 있겠고요. 위에가 피에이 여집합, 교집합, B 여집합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B 여집합은 일 빼기 P의 B가 되겠고요. 이것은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피에이 합집합 B 여집합이니까 일 빼기 피에이 합집합 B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가 되고 이것이 오분의 일이니까 피에이 교집합 B는 오분의 일 곱하기 피비가 돼서 이분의 일 되겠죠. 그래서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피에이 합집합 B를 구하게 되면 이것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에서 피에이 교집합 B를 빼면 되겠죠. 피에이가 삼분의 일이고요. 피비가 이분의 일, 교집합이 현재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삼십분의 십 더하기 십오 빼기 삼이 되어서 삼십분의 이십이가 되고요. 이것은 현재 십오분의 십이라고 되겠습니다. 대입하면 되겠죠. 이제 일 빼기 이분의 일분의 일 빼기 십오분의 십일이 되어서 이분의 일분의 십오분의 사가 되어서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십오분의 팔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